자, 2017학년 수능 9번 문제를 봅시다. 자, 지금 이거 개수를 맞춰보면은 개수는 이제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여기를 듣고 있을 정도 수준이면, 자, 그래서 4, 5, 4, 6 하면 개수는 맞겠죠. 그쵸? 그래서 기역은 해결됐어요. 기역은 맞고, 그 다음에 니은 봅시다. 니은. 자, 니은 보기를 보면은 지금 기역이 얼마인지를 물어봤는데, 자, 34g, 100g 또 질량으로 물어봤네요. 이때는 뭘 쓰는 게 편할 것 같아? 질량 보존의 법칙을 쓰는 게 왠지 편할 것 같아요. 자, 질량 보존의 법칙을 쓸 건데, 일단은 자, 구해봅시다. 5 곱하기 31 거고 얘는 4 곱하기 NO의 분자량 28이에요. 계산하면 그 다음에 6 곱하기 18인데 지금 한계 반응물을 아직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에 맞춰봅시다. 자, 34g이네. 그러면은 얘를 절반을 해보면 2로 나누면 되겠죠. 그렇죠? 그럼 16일 거고 얘는 2고 얘도 3이네요. 그럼 계산하면 어떻게 된다? 계산해보면 자, 2 곱하기 17이고 얘는 5 곱하기 16이니까 이게 80이네요. 그렇죠? 한계 반응물이 얘가 맞았네요. 그럼 이 반응대로 그대로 시키면 되겠죠. 이때 물은 얼마 나온다? 3 곱하기 18이니까 이것은 54가 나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니은 보기도 맞는 얘기고, 그 다음에 디귿을 봅시다. 디귿 T도시 L기압에서 니은은 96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1몰의 부피가 얼마라 그랬어요? 24리터라고 줬네요. 그 다음에 4몰 2.5몰 넣었으니까 자, 여기서 이걸 좀 지워봅시다. 자, 이번에는 몰수비로 반응을 시켜볼게요. 몰수비로 반응을 시켜보면 자, 지금 4몰 넣고 2.5몰 넣었죠. 그러면 한계 반응물이 뭐다? 산소가 한계 반응물이겠네요. 그럼 2.5만큼 빠지고 2만큼 빠지니까 그 다음에 생성되는 NO는 얼마다? 2만큼 생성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2몰이니까 부피는 얼마다? 96이 아니라 48이겠죠. 그래서 답은 몇 번이 된다? 답은 기역, 니은 3번이 되겠죠. 그렇죠? 이런 문제는 정답률이 낮은 편은 아닌데 실수하면 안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